할렐루야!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쁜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을 만날 준비 되었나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원할 때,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뻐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뻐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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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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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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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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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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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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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말씀하는 전소연 감사님한테 축복 많이 내려주세요. 다음 주도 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엄청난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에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구약성경 사사기 16장 28절의 말씀입니다. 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의 페이지로는 391페이지고요. 우리 친구들 모두 성경책을 펴서 사사기 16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주세요. 다 찾았나요? 그러면 우리 모두 배에 힘을 딱 주고 큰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자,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넌센스 퀴즈 간단한 거 하나를 한번 내볼게요. 성경에서 손이 세 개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너무 쉽죠? 맞아요. 바로 삼손이에요. 삼손은 이스라엘의 가장 마지막 사사로 힘이 아주 세고 아주 용맹한 우리에게 꽤나 익숙한 인물이에요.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고 하나님이 주신 큰 능력으로 블레셋을 물리치지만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 블레셋에게 잡혀 두 눈이 뽑히고 원수들 앞에서 조롱을 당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도대체 삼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 함께 화면을 보고 사사기 13장 5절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났어요. 나실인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위해 준비한 사람으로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구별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했어요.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독주를 마시면 안 되고 죽은 것을 만지면 안 되고 또 이 머리를 깎지 말아야 했어요. 그런데 삼손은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나실인의 삶을 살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었는데요. 삼손은 힘도 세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훌륭한 사사였지만 한편으로 성격이 급하고 과격하고 감정적이고 그리고 유독 여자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 어느 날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들릴라는 이스라엘의 원수 블레셋 사람이었어요. 삼손은 그녀를 본 순간 사랑에 빠지게 되었어요. 블레셋 왕들은요, 삼손이 들릴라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고 삼손 몰래 그녀를 찾아와 이야기했어요.
삼손이 왜 그렇게 힘이 센 건지, 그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건지 알아봐. 그럼 우리가 너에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줄게. 그 돈이면 너는 평생 남부럽지 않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거야.
들릴라는요, 삼손 앞에서 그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처럼 행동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요, 삼손을 팔아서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그의 입에서 비밀을 털어놓게 할 수 있을지 곰곰이 치밀하게 생각을 했어요.
삼손! 너무나도 멋진 나의 삼손! 당신은 정말 훌륭하고 멋진 남자예요. 도대체 어쩜 그렇게 힘이 세죠? 도대체 그 힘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알려줘요, 삼손!
들릴라의 달콤한 속삭임에 삼손은 잠깐 마음이 흔들렸지만 결코 비밀을 말하지 않았어요.
삼손, 나 못 믿어요? 내가 그 비밀을 어디 가서 말할까 그러는 거예요? 당신은 나를 믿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죠? 당신은 거짓말쟁이에요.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말이라고요.
들릴라는 매일매일 삼손에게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 비밀을 자꾸자꾸만 물어봤어요. 삼손은 너무 괴로웠어요. 결국 그는 들릴라에게 모든 비밀을 털어놓게 되었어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몸이에요. 아직까지 내 머리를 깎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답니다.
내 힘은 바로 이 머리로부터 나와요. 머리를 깎으면 나는 내가 가진 힘을 모두 잃게 돼요.
들릴라는 블레셋 왕들을 찾아가서 삼손의 힘은 그의 머리카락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는 돌아가 삼손을 자신의 무릎에 누이고 자장 자장 우리 삼손, 그를 깊은 잠에 들게 했어요. 그가 쿨쿨 잠에 빠진 사이 사람들을 몰래 불러서 그의 머리카락을 밀게 했어요. 들릴라가 삼손에게 소리쳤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어서 일어나요. 빨리 일어나라고요.
자고 있던 삼손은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그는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했지만 전처럼 힘이 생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가셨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어요. 그만큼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많이 떠나 있었고 많이 둔감해져 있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그때를 노려서 삼손을 사로잡고 그의 두 눈을 빼고 블레셋으로 끌고 가 감옥에 가뒀어요. 그는 감옥에서 사슬에 묶인 채로 맷돌로 곡식을 가는 일을 날마다 날마다 했어요. 블레셋 왕들이 자기들의 신 다곤에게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였을 때 삼손을 끌어내서 그를 향해 비웃고 손가락질을 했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삼손은 하루아침에 모든 힘을 잃고 앞도 보이지 않고 원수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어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요? 그 자리에는 블레셋의 모든 왕들과 3,000명 정도의 남자와 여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삼손은 그 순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오 하나님, 저에게 한 번만, 딱 한 번만 힘을 주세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발요.
삼손은 신전 가운데 있는 두 기둥을 붙잡고
나는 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겠다.
외치며 온 힘을 다해 그 두 기둥을 밀쳐냈어요. 그러자 신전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그곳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과 삼손은 모두 깔려 죽게 되었어요. 사사기 16장 30절은요. 삼손이 살아있을 때보다 죽는 그 순간에 죽인 사람이 훨씬 더 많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친구들, 삼손은요, 모든 능력을 잃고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주구장창 맷돌만 돌릴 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인생의 밑바닥에서 얼마나 비참하고 또 얼마나 후회스러웠을까요? 그런데요, 그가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삼손을 다시 찾아오셨어요. 사사기 16장 22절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의 머리털이 밀리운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그가 감옥에 있을 때요, 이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단순히 그의 머리가 자랐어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삼손을 회복시키시고 그가 나실인으로서의 제 기능을 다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새롭게 하신 것을 의미해요. 삼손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요, 그때 삼손은 너무도 엉망진창인, 너무도 형편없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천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 흠 많은 삼손을 받아주시고 그가 나실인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다시 능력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우리에게도 삼손과 같은 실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렇지만 삼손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역시 완전히 낙심하지 않고 완전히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요. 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세요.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신 것처럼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깨닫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모두 기도 자세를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준비해 주세요. 간사님을 따라서 하는 기도이지만 형식적으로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기도 한 구절 한 구절에 친구들의 진심이 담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진심을 다해 기도할 때 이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감사의 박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릴까요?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 우리가 죄를 지어 숨고 싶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복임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가슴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대한 기쁨을 가지고 한 주 동안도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